오늘은 창세기 33장부터 우리 할게요. 33장. 그리고 창세기를 하면서 우리가 지금 아브라함서부터 계속 쭉 연결되고 있는데, 이렇게 차근차근 성경을 읽어보면 정말 중요한 게 하나님의 의지랑 생각과 우리가 항상 기도하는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항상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항상 궁금해하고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의 뜻, 의지 이런 게 다 담겨있는, 그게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걸 통해서 면면하게 쭉 흐르는 일괄적인 그게 나와요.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 안에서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과 야곱이 거기에 맞춰서 움직이는 모습도 보이고, 또 우리와 같은 똑같은 죄 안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죄를 저질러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로봇으로 기계적으로 움직이지 않아요, 사람들이. 참 그랬으면 좋겠지만. 그래서 죄 안에서 일어나는 파생적인 결과물이 또 생기고, 그런 것들이 변화가 있을지언정 그 안에서도 묵묵히 아주 강인하게 큰 물줄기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꾹 쭉 연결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거든요. 그런 것들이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지 않을까. 오늘날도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야곱의 인생에서 32절에 보면 굉장히 생뚱맞게 하나님과 이제 씨름을 한다는 그런 야곱의 모습이 나오고, 그 안에서 32장 맨 마지막 28절서부터 32절까지를 우선 우리가 잠깐 기록하는 걸로 해서 26절부터 32절, 32장 26절부터 32절까지를 자기가 좀 먼저 한번 읽어줄래?
그때 그 사람이 말하였다. 날이 새는데 나를 가게 하라. 당신이 나에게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당신을 놓아주지 않겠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겨루고 사람과 겨루어 이겼으므로 다시는 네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당신의 이름을 나에게 말해 주십시오. 그러자 그 사람은 네가 어째서 내 이름을 묻느냐 하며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하였다. 그래서 야곱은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고서도 죽지 않고 살아남았다 하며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다. 그가 브니엘을 떠날 때 해가 돋았는데 그는 엉덩이뼈가 위골되었기 때문에 쩔뚝거렸다. 그 사람이 야곱의 엉덩이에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늘날까지도 엉덩이뼈에 붙어있는 큰 힘줄을 먹지 않는다.
그러니까 야곱이 에서 형을 만나는 거의 20년이 지난 상태에서 처음에 떠날 때도 좋게 끝난 건 아니에요. 그 형 에서의 장자권을 찬탈한 거고 거짓말로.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어떻게 보면 유산인데 그걸 자기가 가로채는 엄마와 해서, 그래서 이 에서한테 죽임을 당할까 겁나서 도망가는 걸로 했고요. 20년이 뒤 후에도 지금 절대절명의 자기 형을 만나면 엄청 두려운 마음으로 혹시 우리가 싸우고 내가 가족이 지금 있는데 몰살되지 않을까라는 두려운 마음으로 지금 에서를 만나는, 안 만날 수는 없는 것 같고, 그 가운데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생뚱맞다고 하는 하나님과 씨름하는 야곱의 장면이 문맥상으로 나와요. 근데 여기 보면 야곱은 하나님과 씨름을 한다고 하지만 이 야곱의 씨름하는 장면에서 보면 지금 읽었던 26절을 보면 당신이 나에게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당신을 놓아주지 않겠습니다. 굉장히 코믹하게 보이는 모습이지만 굉장히 절실한 끈 하나 잡는 거예요. 이 끈, 생명끈. 이거 당신을 내가 놓으면 전 죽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 생명끈 잡듯이 절실한 마음으로 씨름을 한 거고요. 어떤 그의 모습이 씨름으로 나오는 거고. 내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하면서 하나님과 겨루는 사람 겨루고 사람과 겨루어 이겼으므로 다시는 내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여기서 처음 나와요. 그 야곱을 이스라엘이라 부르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대화가 있잖아요. 이건 전체가 하나님의 이 성령으로 이루어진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모든 게 다 하나님 귀중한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보면 대화가 나와요. 근데 이게 하나님이라고 하는 대상, 씨름을 하는 야곱의 대상이 얘기하는 대화와 그걸 가지고 야곱이 생각하는 걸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제 하나님이라고 하는 대상이 quotation, 이제 인용구로 26절을 보면 날이 새는데 나를 가게 하라 라고 이제 하나님이라고 하는 대상이 말씀을 하세요. 야곱은 당신 나에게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당신을 놓아주지 않겠습니다. 당신, 나의 하나님이라고 내가 의지해야 되는 대상, 유일한 대상, 이 위기를 타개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대상으로 절절하게 얘기하고요. 하나님이라는 대상이 다시 물어요. 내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 얘기해요. 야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라는 대상이 얘기를 해요. 네가 하나님과 겨루고 사람과 겨루어 이겼으므로. 우리 인간적으로 보면 두 사람과 겨룬 것 같죠. 야곱이. 그죠? 근데 하나님과 겨루고 야곱 사람과 겨루어 이겼으므로 어디죠? 지금 28절.
28절.
다시는 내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고 부를 것이니라. 그러니까 우리 사람으로 우리 말을 우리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하나님과도 겨루고 또 다른 사람과 또 한판 떠서 사람과 겨룬 것 같이 얘기하지만 지금 하나님이라는 대상이 말씀하신 거는 두 분이 한 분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겨루고 사람과 겨뤄서 그래서 너가 야곱 네가 그래서 이스라엘 이름을 부를 것이다. 그리고 야곱이 이제 얘기를 해요. 당신의 이름을 나에게 말해 주십시오. 야곱도 하나님 당신 아니에요? 여기가 아니라 뭔가 하나님인 거는 확실한 것 같은데 도대체 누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란 분이 말씀하시는 것 보면 야곱과 겨루는 하나님과 겨루고 사람과 겨뤘던 이 대상이 당신의 이름을 말해 주십시오. 그러자 이제 하나님이라는 대상이 얘기해요. 네가 어째서 내 이름을 묻느냐? 그리고 야곱에게 축복을 하고요. 그래서 야곱은 야곱의 생각이에요. 야곱, 아, 내가 하나님과 대면에서도 죽지 않고 살았다. 야곱의 생각이에요. 야곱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똑같은 인간 레벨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대면해서 죽지 않고 살았구나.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우리가 사람이면 하나님 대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죽게 될 것 같은데, 내가 하나님과 대면을 해서 죽지 않고 살았구나. 하나님이란 분이 얘기하시는 말씀에서 28절에 보면 야곱 네가 하나님과 겨루고 사람과 겨루어 이겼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언뜻 말씀을 제가 얘기를 했는데 구약에서 하나님이 말씀이 인간 사람으로 변해서 사람의 눈높이로 하나님이 오신 예수님, 영어로는 incarnation이라고 그러거든요. 인격, 사람화된 하나님의 모습. 그래서 사람과 똑같은 눈 안에서 우리가 만질 수도 있고 볼 수도 있고 접할 수 있는 대상, 하나님. 그분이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 하나님은 우리 영이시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보거나 인간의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대상이 아니야. 그 이상의 초월적인 대상이에요. 휴먼 이상의 영역인데 그분이 지극히 낮아지셔서 우리의 영역으로 우리가 오감을 느낄 수 있는 영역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 구약에서 그 정도 같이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나오지는 않지만 야곱, 우리와 똑같은 야곱이 대면하고 심지어 씨름까지 하고 대화를 나누고 그런 대상으로 나타나신 분이 이 하나님의 모습이 이 장면에 나와서 신학자들 입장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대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스스로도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과 겨루고 사람과 겨뤘다. 그래서 우리가 성삼위일체 하나님 굉장히 많이 얘기하잖아요. Triune God. Triune God, 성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Triune, 성삼위라는 단어는 성경에 없어요. 성경에 성삼위라는 단어가 없어요. 성삼위라는 거는 하나님 아버지, 또 한 분, 하나님 아들 예수님도 한 분, 하나님 영, 성령 하나님이에요. 성령 하나님은 기운이나 에너지나 기가 아니라 그분도 한 분, 분이라고 해요. 그 감정, 느낌 이런 걸 다 얘기하는 분. 이 분이 한 분이라는, 한 하나님이라는 얘기거든요. 이 컨셉이 우리가 인간으로 어떻게 이게 그려지지? 그림으로 생각이 안 되는 컨셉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도 없고 우리가 인간으로 그걸 제대로 딱, 그래서 성삼위 Triune God이 어떻게 성경에서 나오는 하나님은 Triune God인데 어떻게 이게 우리가 인간으로 기억할 수가 있지? 성경에서 최대한 제시하고 있는 모습을 다 끌어모아서 성경에 공부했던 신학자뿐만 아니라 목사님들, 크리스천들이 아, 이걸 우리 Triune God, 성삼위일체, 일체, 한 몸이에요. 한 몸이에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막 머리가 세 개인 뭐 어떤 메두사 이런 게 아니라 한 분이에요. 한 몸인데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 하나님의 영이 계시고 이 세 분이 한 몸으로 같이 움직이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 성경의 하나님인데 여기서 하나님 스스로가 그거를 언뜻, 그러니까 하나님, 한 하나님이시지만 언뜻 내비치는 단어가 구절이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과 겨루고 또 사람과 겨뤘던 네가, 그래서 야곱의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모습이 나오거든요. 이런 독특한 장면, 그런 하나님과 또 씨름을 열심히 하는 야곱, 그런 장면이 야곱의 입장에서는 절대절명의 위기에서 하나님 도와주시는 입장에서 했고요. 이걸 오늘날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 우리가 우리 인생에서도 절대절명의 위기가 있고 어려운 게 항상 있어요. 근데 이 이스라엘 역사, 하나님의 약속의 이 창세기 역사 안에서 우리가 야곱 계속 거듭 얘기했죠. 야곱은 될 수가 없고 아브라함은 될 수가 없는 입장에 있지만 우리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할 때 하나님께 정말 동아줄, 생명줄 믿듯이 매달리면서 기도하는 대상, 우리 항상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우리 일생에서. 그 대상이 누군지는 정확히 알 필요는 있어요. 야곱이 봤던 그 가깝지만 진짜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이라고 모든 사람이 많이 하늘님, 하나님 많은 기도를 하지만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은 성삼위일체 하나님. 여기 있었죠. 하나님과 씨름하고 사람과도 씨름했던 야곱. 이 하나님 누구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고, 그게 오늘날 우리가 유대인도 아닌 크리스찬인 우리도 기도하는 그 하나님이고, 그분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많은 사람 믿지 않아요. 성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하나님 아들을 가장 안 믿거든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하나님 아들 하나님이라는 걸 믿지 않는데 그분이 인간을 우리 세계사에 정말 오셔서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 그냥 많은 사람들이 I believe in God 그러면 which God? 어떤 하나님을 넌 믿어? 라고 할 때 성경에서는 이 야곱이 씨름을 했던 이 하나님, 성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매달리면서 기도한 대상이 이분이라는 건 정확히 좀 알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 안에서 이제 이야기가 이제 이루어져요. 그래서 33장으로 이제 들어가는데 33장 1절서부터 9절까지 서진 엄마가 좀 읽어주시겠어요?
야곱이.